육백이십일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 제목 이쁘게 관계 맺는 당신이 좋다. 저자 임영주. 출판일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인간관계가 중요하다.
책 소개. 성공한 사람들은 이쁘게 관계 맺기의 중요성을 빨리 깨달은 이들이다. 누구나 좋은 인간관계를 원한다. 그런데 좋은 인간관계 만들기가 쉽지 않은 이유는 뭘까? 나도 나를 쉽게 바꾸지 못하거나 안 바꾸면서 타인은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려 하기 때문은 아닐까? 이 책은 모든 것이 관계이고 기본에 충실한 사람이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다는 생각을 바탕으로 기본과 인간관계를 강조한다. 나의 관점과 태도를 고집하면서 좋은 관계를 기대하긴 어렵다. 나의 내면이 타인을 배려하고 이쁜 관계를 맺기 위한 마음의 여유와 공간이 있어야 한다. 인간관계의 시작은 나를 사랑하고 나와 좋은 관계를 맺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저자는 이를 위해 내면의 변화가 필요한 이들에게 섬세하게 솔루션을 제시한다. 관계는 실전이다. 각자가 처한 위치에서 다양한 상황에 직면해 말하고 행동함에 따라 관계의 질이 결정된다. 타인의 호감을 사면서 싸우지 않고 원하는 바를 얻는 말과 행동, 타인의 감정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화법, 나만의 시선으로 틀렸다고 판단하는 것이 아닌 다름을 인정하는 유연한 자세. 이 모든 것이 이쁜 관계 맺기를 위해 배워야 할 기술이다. 저자는 이러한 기술들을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하며 관계 맺기의 시작부터 잘 끝맺는 방법에 이르기까지 이쁘게 관계 맺기의 노하우를 알려준다. 관계심리 전문가인 저자는 타인에게 쉽게 상처받지 않고 자존감을 유지하는 일의 중요성도 빼놓지 않는다. 이 책을 통해 이쁘게 관계 맺기 연습을 한다면 실전에서 행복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좋은 관계는 행복을 위해 꼭 필요하다. 이 책은 총 여섯 장으로 구성된다. 한 장 이쁘게 관계 맺는 당신이 참 좋다에서는 타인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나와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준다. 두 장 이쁘게 관계 맺는 당신 닮고 싶다에서는 유머 감각의 중요성을 말하며 유쾌한 사람이 되는 법, 잘 웃는 사람이 되는 법을 알려준다. 부정적으로만 여겨왔던 열등감이란 감정을 긍정적인 시각에서 재해석하고 말실수를 현명하게 수습하는 방법 등도 다룬다. 세 장 이쁘게 관계 맺는 당신이 아름답다에서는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는 남의 말에 일일이 쓰다. 달다 반응하지 않고 담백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중요함을 설명하고 할 말과 하지 않을 말을 구분해서 말해야 함을 강조한다. 또 관계의 고리를 강하게 하는 진정성 있는 사과의 효용도 밝힌다.
내장 나는 관계에 진심을 담기로 했다에서는 남의 실수를 받아들이는 태도나 아플 때 건강한 관계를 맺는 법 등을 이야기한다. 상대의 말 중 좋지 않은 부분만 편집해 곱씹는 행위를 지양해야 함을 강조하고 좋은 선배가 되는 법도 알려준다. 다섯 장 사람 사이에는 관계가 있다에서는 타인에 대한 지나친 오지랖의 위험성, 친절의 힘, 관계의 고수가 인사하는 방식 등을 다룬다. 인간관계의 기본인 적절하게 눈치 볼 줄 아는 태도에 대해서도 언급한다.
여섯 장 관계에도 향이 있다에서는 잘 끝맺는 것의 중요성, 즉 성에 있는 이별 방식과 관계 속에서 행하는 안전한 거리 두기의 중요성 등에 대해 설명한다. 편견 없는 소통을 하는 법이나 불행한 과거를 소환하지 않고 수고와 헌신을 인정하는 고마운 과거를 소환하는 것의 중요성도 이야기한다. 이 장에서는 타인에게 휘둘리지 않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잘 듣기 리스트에 대한 내용도 다룬다.
책에서 얻은 내용. 나는 진심으로 말할 것이다. 정성과 소통이야. 무엇을 물려받든 무슨 일을 하든 정성과 소통이 빠지면 될 수가 없거든. 이 확신을 담아 나는 딸에게 가업 승계해줬음을 확실히 밀어붙일 생각이다. 물질적 가업만 중요한 게 아니라 정신적 가업이 더 중요하다는 말은 굳이 사족 같아서 달지 않기로 한다. 하지만 이 말이 사실임을 증명하려면 부모로서 롤 모델을 보여야 하는 중요한 과업이 남았다. 현재 일에 정성을 다하고 사람과 관계 잘 맺으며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본보기다. 그래야 가업으로 물려받고 싶을 것 아닌가. 내가 세탁소를 잘 정했다는 생각이다. 다음 세탁물을 들고 가면 그분들이 어떤 정성과 소통을 보여줄지 기대된다.
정서적 곡간이 풍부한 사람은 함부로 탓하지 않는다. 만약 남 탓을 자주 하고 세상이 편편치 않게 느껴진다면 자신과의 관계가 삐거덕거려서가 아닌지 살펴보자. 내가 나와 부실한 관계를 맺어서 정서적 곡간이 빈약하다면 상대가 조금 서운하게 해도 저럴 수가. 내가 이렇게 힘들고 외로운데 어쩌면 너마저. 라는 원망의 방어기제만 커진다. 자신과 남을 피곤하게 할 뿐인데 자주 반복한다. 이 고리를 끊는 방법이 있다. 내가 나를 좋아하면 된다. 나와의 관계가 먼저다.
나를 사랑하는 방법과 습관을 확인해보자. 아침에 일어날 때 스트레칭하며 내 몸과 인사하는 건 어떤가? 좋은 아침, 굿모닝, 오늘도 행복하자. 이렇게 자신을 기분 좋게 하는 아침 인사를 건네며 긍정과 밝음의 자기 암시를 주는 것도 좋겠다. 세상을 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나와의 관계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이런 긍정적 생각을 반복하는 자기 암시는 심리적, 신체적 문제를 개선시키기도 하는 강력한 것이다.
공감이라는 말이 빈번해지는 만큼 공감에 의지하는 경우가 있다. 타인의 공감에 의존하면 타인에 의해 자존감이 좌우되기도 한다. 한 마음으로 같이 있음을 느끼게 하는 치유의 힘을 가진 공감이지만 공감에 의존하다 보면 기대에 못 미치는 순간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이다. 공감에 의존하면 중독되고 아프다. 그 아픔은 감정적 해석을 부추기고 분노로 표출된다. 타인의 공감에 의존하지 않으면 스스로 감정의 주인이 되어 좋은 감정을 선택할 수 있다.
왜 당신만 쓸쓸하겠는가? 인간은 쓸쓸하다. 여러 사람에 둘러싸여 있어도 외롭긴 마찬가지다. 군중 속에 고독이라는 말도 있다. 외로우니까 사람이다라고 시인은 노래하고 고독은 지성인의 선물이라는 말이 고독한 우리를 위로하기도 한다. 그렇다. 당신도 외롭고 나도 외롭다. 그래도 잘 보면 당신 곁에 한 사람은 있을 거다. 까칠하고 못된 내 성격을 받아주는 누군가 한 사람. 나만 아는 이기적인 나를 견디며 묵묵히 지켜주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있으면 된다. 그런데 있는가? 그 한 사람.
남의 말에 상처를 받는다는 사람들이 많다. 남이 듣기 싫어하는 말은 하지 말고 상처 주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을 나도 하고 자주 듣기도 한다.
말에 상처를 받고 말로 상처를 주는 일이 허다하기 때문일 거다. 그런데 그날 나는 느꼈다. 듣는 사람이 고깝게 듣지 않는다면 상대가 뭐라 말하든 문제없다. 그러려니 그런가 보다 하는 무심함의 담백함. 마치 엄마가 해주셨던 음식 맛과 비슷하다. 돌이켜보니 그 시절에는 남의 말에 상처받는다는 말을 함부로 하지 않았었다.
상대의 말투가 문제인가? 말투를 문제 삼는 게 문제인가? 선택해야 한다면 상대의 말투를 문제 삼지 않는 게 낫다는 대답이 바로 나왔다. 상대의 말투를 문제 삼을수록 나만 잃는 게 많다는 건 계산 안 해도 나온다. 바꿀 수 없는 남의 말투를 문제 삼느라 에너지를 낭비하고 기분까지 나빠지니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닌 것이다.
늘 함께라서 통하는 사이라고 생각할수록 더 확인해야 한다. 서로 너무 잘 알아서 알아서 잘 들을 것이라는 과신과 이런 뜻으로 말한 것이겠지라는 추측이 반만 말하게 하고 반만 듣게 할 수도 있다. 그러다 착오가 생기면 서로를 말귀도 못 알아듣는 사람, 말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라고 탓하면서 일도 틀어지고 관계도 틀어진다. 이런저런 실수 덕분에 깨달은 두 가지가 있다. 내 말이 잘 전해지고 관계도 탄탄해지는 일거양득 방법이다. 일. 상대가 알아듣게 말하기. 이. 상대가 다 알아들었다고 확신해도 확인하기. 당연히 이 정도면 설마는 없다. 그는 나의 마음을 모른다는 전제로 말해야 정확하게 말하게 된다. 나도 그의 마음을 다 알지 못함으로 확인해야 한다. 안전한 관계를 맺는 이 쉬운 방법을 마다할 이유가 없다. 시간도 아끼고 관계도 안전하게 하며 위험과 손실을 확실히 줄이는 솔루션이기도 하다.
웃자고 하는 말에 웃는 건 긍정 반응을 보이는 것이다. 이런 사람이 응용력이 높고 창의성 있으며 낙천적이고 긍정론자라고 하니 이런 사람과 함께하면 인생이 즐겁다. 웃자고 하는 말이지만 웃기지 않는 조금 난감한 상황에도 웃어주는 인간성을 발휘한다면 참 따뜻해질 것 같다. 웃어줄 수 있는 사회성 높은 사람들과 함께하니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심신도 건강해진다.
순간 실수했을 때 자신을 지키려는 방어기제가 찰나에 작동하지 않도록 일단 내 생각이 짧았어 라고 말하자. 그러면 다음은 좀 더 수월하다. 이 과정에서 삼 초 이상이 소요되어 이성의 영역으로 넘어간다. 이후로는 생각 없는 말이 나오지 않는다. 이성의 영역에서 생각하며 말하기 때문이다. 생각 좀 하고 말해라는 말을 들으면 당황하지 말자. 너나 잘해식으로 맞받아치지도 않기다. 점점 감정적이 될 뿐이다. 말 실수하지 않는 게 최선이지만 말이란 게 가끔 생각대로 안 나올 때도 있다. 그럴 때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해두어야겠다. 내 생각이 짧았어. 천 번을 생각하고 아무리 조심해도 한 번은 실수할 수 있다는 천려일실이라는 말처럼 실수는 한다. 다만 실수를 엎질러진 물이라고 방치하지 않고 얼른 인정하는 인격을 보인다면 그 실수는 나를 더 발전시키는 병가지 상사가 될 수 있다.
남의 말에 상처를 받는다는 사람들이 많다. 남이 듣기 싫어하는 말은 하지 말고 상처 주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을 나도 하고 자주 듣기도 한다. 말에 상처를 받고 말로 상처를 주는 일이 허다하기 때문일 거다. 그런데 그날 나는 느꼈다. 듣는 사람이 고깝게 듣지 않는다면 상대가 뭐라 말하든 문제없다. 그러려니 그런가 보다 하는 무심함의 담백함.
마치 엄마가 해주셨던 음식 맛과 비슷하다. 돌이켜보니 그 시절에는 남의 말에 상처받는다는 말을 함부로 하지 않았었다. 먹는 것에 따라 성정이 달라진다는 말이 실감난다. 남의 말에 화끈발끈 반응을 보이는 것도 요즘 먹는 단짠단짠 음식 때문일까. 남의 말에 쓰다 달다 반응하다 보면 내 입맛만 씁쓸해질 수 있다. 상대가 맛없다고 하든 환상적이라고 하든 그건 그의 입맛과 의견이다. 내가 맛없다고 하니까 멀쩡한 내 입맛도 떨어진다는 발끈함보다 상대방의 반응에 보이는 담백함이야말로 내 입맛 살리고 내 인생 살맛나게 하는 방법 아닐까.
사과하면 상대가 만만하게 볼까봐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 사과를 요청받거나 마지못해서 하는 미숙한 사람도 있다. 사과하면서도 치사하게 하는 사람도 있다. 속상했다면, 그렇게 생각했다면, 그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를 넣어 조건부로 사과하는 사람이다. 더 치사한 사람이 있다. 내가 그렇게 안 했다면, 좀 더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더라면, 하며 상대방을 끌고 들어가는 사람이다. 이런 말을 할 거라면 사과하지 말고 누가 잘못했는지 끝까지 시시비비 가리는 게 낫다. 자발적인 사과를 한다는 건 성숙하다는 의미다. 진짜 어른은 잘못을 인지하면 인정한다.
사과의 힘은 크다. 이별도 피할 수 있게 하는 말, 미안해. 관계의 위기를 지키는 말, 미안해. 상대의 자존감을 올리는 말, 미안해. 내 마음을 진심으로 전하는 사과는 관계를 이어주고 관계의 고리를 강하게 한다. 우리는 결속을 원하고 상대를 존중할 때 사과한다. 사과는 가치 이상의 가치를 가졌다. 시간을 의인화한 말 중에서 시간을 죽인다는 말이 있다. 정신이 번쩍 든다. 누가 자신을 죽이는 사람을 좋아할까? 시간을 귀하게 여기는 것은 아이들처럼 나이 먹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것이다. 그렇게 시간과 잘 지내면 자아통합의 노년기라는 선물을 받게 되지만 그렇잖으면 절망의 노년기를 맞는다. 자아통합감과 절망감의 기로는 시간을 맞이하는 태도다.
태도의 중요성에 대해선 익히 알지만 환자일 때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우리에게 이 이야기는 많은 울림을 주었다. 아플 때는 무너지기 쉽다. 몸과 마음이 따로일 수 없으니 건강이 무너지면 태도도 무너질 수 있다. 몸이 아픈 건 이미 벌어진 상황이더라도 이때부터의 태도가 많은 것을 좌우할 것 같다. 심신의 건강은 물론 사람들과의 관계까지를 포함해서다. 이를 뒷받침하는 사례가 더 있다. 하나는 자식의 전화를 받는 나이든 부모, 또 하나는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의 태도다.
남이 하는 말 편집은 안타깝지만 내 소관이 아니다. 문제는 스스로 악마의 편집을 하는 습관이다. 상대와 주고받은 좋은 말은 다 잘라버리고 상대의 실언 한마디만 남기는 편집을 해서 반복해 곱씹는 습관도 그 예다. 서운해하고 억울해하고 오해하고 절망하는 경우엔 스스로 한 악마의 편집으로 인해 일어난 것일 수 있다. 그 한마디가 못내 거슬려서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자신에게 무례했던 점만 편집해 절연을 결심하기도 한다. 그렇게 자신을 괴롭히다 주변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편집 습관은 사람을 떠나게 한다. 수많은 말을 주고받는 사이에서 거슬리는 말만 편집해서 관계를 끊어지게 한다면 말이 가진 파괴력에 자진해서 뛰어드는 것이다. 서운한 일, 실망한 일, 억울한 일만 떠올리며 스스로 악마의 편집을 하려는 순간 멈추어야 한다.
상대가 한 많은 말 중에서 한마디가 걸린다면 거기에 걸려 넘어지는 건 자신이다. 넘어지면 나만 아프고 관계를 끊으면 나만 손해인 걸 알면서도 그런다면 더 문제다. 스스로 하는 말 편집 습관이 고질병 되기 전에 멈추는 방법은 하나다. 남의 말에 관대하면 된다. 말 한마디 힘은 말하는 내게 적용하면 유용하지만 남에게 적용하면 스스로 악마의 편집을 하게 한다. 남의 입단속은 못하지만 내 마음은 내가 단속할 수 있다. 할 수 없는 것을 곱씹으며 괴로워하는 대신 할 수 있는 것을 노력하는 것이다. 내 말을 조심하고 남의 말에 관대하면 더 이상 악마의 말 편집하느라 잠 못 들 이유 없다.
부르는 순간 존재가 된다. 소중하게 부르면 소중한 존재, 함부로 막 부르면 그렇고 그런 존재가 된다. 제대로 불러주는 호칭은 존재를 존재답게 만드는 힘을 가진다. 잘 불러주어야겠다. 내가 그를 잘 부르고 그가 나를 잘 부르는 건 더불어 잘 지내자는 의미다. 그러고 보면 내가 나의 이름을 좋아한다는 건 나와 관계를 잘 맺는 기본인 것도 같다. 자신을 어떻게 불러주면 좋은지 상대에게 알려주는 것도 좋은 관계를 맺는 비법이다. 개명한 이유처럼 명함을 만들어 확실하게 알려주는 것이다. 어떻게 불러주면 좋은지 상대에게 물어보는 것도 관계에서 중요하다. 강사 소개할 때 박사님, 소장님, 대표님, 교수님 중에서 어떤 호칭이 좋으시냐고 묻는 기관장님을 뵌 적이 있다. 나를 소개할 때 내가 원하는 호칭을 불러주고 싶은 마음이 따뜻하게 느껴졌다.
발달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변화 과정을 말한다. 노화도 인간 발달의 한 과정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신체 노화에만 집중하지 말고 원숙한 경지로 시대의 어른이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최고의 삶의 지혜를 터득하는 시기가 오는데도 원망하는 건 시간과의 불행을 자초하는 일이다. 시간이 속절없이 간다느니 내 편이 아니라느니 공평하지 않다느니 하는 말들은 시간을 기분 나쁘게 할 것 같다. 시간을 빌릴 수도 고용할 수도 구매할 수도 혹은 더 많이 소유할 수도 없는 독특한 자원이라고 한 피터 드러커의 말처럼 내게 주어진 귀한 시간을 무심코라도 박대하지 않을 일이다.
관계가 이어지고 있다는 안정감을 주기엔 사람 목소리가 최고란다. 친밀한 사람들과 하루 한 통화가 어떤 약보다 낫다는 어느 의사 선생님의 권고처럼 사람들과 이어져야 한다. 아프기 전에 지금부터 반가운 목소리, 밝은 표정으로 관계가 잘 이어지게 해야겠다. 만약 아프다면 그땐 더욱 건강한 관계로 잘 이어지게 해야겠다. 사람이 약이다.
약과 독은 한 끗 차이라는 건강 정보를 읽은 적이 있다. 약 성분이 독 성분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약과 독이 한 끗 차가 되는 건 오용하고 남용할 경우다. 친절과 다정함, 오지랖도 한 끗 차이일 수 있다. 친절과 관심도 적정선을 지키지 않으면 간섭과 지적의 오지랖이 되는 것이다. 그런데 약은 적정 복용량이 있지만 친절과 관심의 적정량은 얼마큼인지 몰라서 문제다.
사전에서 친절을 찾아본다. 남을 대하는 태도가 성의가 있으며 정답고. 그렇구나. 친절은 성의가 있고 정다운 것이구나. 친절에 관한 관용구도 많다. 하지만 친절은 미덕이라는 소박한 공식이 마음에 든다. 그래도 어쩌다 친절은 평가절하 취급도 받는다.
물에 빠진 사람 구해줬더니 보따리부터 내놔라는 경험을 해서인가. 친절이 불이익을 가져다 줄 거라는 걱정이 앞서서인가. 혹시 사전에 나온 친절의 정의 중 고분고분함 때문인가. 고분고분함이 살짝 걸리긴 한다. 자칫 비굴해 보이는 모양새를 표현한 의태어 같다.
내가 그를 잘 부르고 그가 나를 잘 부르는 건 더불어 잘 지내자는 의미다. 그러고 보면 내가 나의 이름을 좋아한다는 건 나와 관계를 잘 맺는 기본인 것도 같다. 자신을 어떻게 불러주면 좋은지 상대에게 알려주는 것도 좋은 관계를 맺는 비법이다. 개명한 이유처럼 명함을 만들어 확실하게 알려주는 것이다. 어떻게 불러주면 좋은지 상대에게 물어보는 것도 관계에서 중요하다. 강사 소개할 때 박사님, 소장님, 대표님, 교수님 중에서 어떤 호칭이 좋으시냐고 묻는 기관장님을 뵌 적이 있다. 나를 소개할 때 내가 원하는 호칭을 불러주고 싶은 마음이 따뜻하게 느껴졌다.
남을 의식하는 건 인간관계의 기본이다. 저 사람 기분이 어떤지 남의 마음을 그때그때 상황으로 미루어 알아내는 것이 눈치다. 상대 눈치 안 본다는 말은 상대를 의식하지 않겠다는 속셈과도 통한다. 그런 만큼 눈치를 안 본다는 말은 가볍게 할 말이 아니다. 상대방의 기분을 살피고 헤아리는 걸 눈치 본다고 바꿔 말할 수도 있다. 관계의 기본은 상대방 눈치를 보는 것이다. 눈치 안 본다는 건 자신이 안하무인이라는 고백일 수도 있다. 눈치꾸러기가 되자는 게 아니다. 눈치 없이 살지 말자는 것이다. 눈치는 봐야 한다.
어느덧 스마트폰 톡 문자로 일 처리를 하는 게 보편적인 세상이 되었다. 정부도 모바일 전자고지를 한다. 젊은이들의 카톡 사직서에 개탄하던 기성세대들도 톡으로 청첩부고 등 경조사를 전한다. 정치권에서도 해촉과 사의 표명을 문자로 하는 반신반의할 일도 벌어지고 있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이별에 더 성의 있는 소통 방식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몇 년 사이 일어난 가치관의 변화다. 그런데 분명한 게 있다. 세상이 어떻든 내 중심은 내가 잡아야 한다. 나의 소통 방식이 관계에 이로운지 면밀히 검토하는 거다.
상대에게 끌려가지 않고 자존감 높여 들으면 무엇보다 내가 좋다. 누구도 함부로 말하지 못한다. 아무도 내게 상처 줄 수 없다. 드라마 대사를 보면 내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다른 사람은 다 그렇게 말해도 너는 나한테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라며 받아치는 대사가 있다. 그런 대사를 들으면 자격지심이 느껴진다. 내게서 그런 말이 나오지 않도록 상대를 잘 만나야 하지만 자존감 높은 태도로 들으면 어떤 말도 나를 괴롭히지 못한다.
쉽게 상처받지 말자. 쉽게 상처받으면 상처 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넘쳐난다. 상처받고 힘든 모습 보이면 그런 사람들만 모인다. 어쩌면 상처받고 어쩔 줄 몰라 하는 내가 원인 제공자일 수 있다. 말을 해도 꼭 그렇게 하는 사람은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있을 거다. 휘둘리지 말자. 그에게 내 감정의 버튼을 맡기지 말자.
저자 소개. 저자, 임영주, 유아교육학자.
수많은 상담과 강연에서의 생생한 사례를 바탕으로 아이 잘 키우는 부모의 역할을 이야기하는 대한민국 최고 부모교육 전문가. 이비에스 부모 다큐프라임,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등 다수의 방송에 출연해 대화법, 아빠 육아, 황혼 육아 등 육아의 현실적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으며 네이버 오디오 클립, 네이버 티비, 유튜브, 칼럼으로 부모교육 관계심리 상담가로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다. 저서로 이쁘게 말하는 당신이 좋다. 우리 아이를 위한 자존감 수업, 열세 살 말공부, 부모와 아이 중 한 사람은 어른이어야 한다 등이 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